농부 하온. 농부. 모자 싫어? 하온 자. 무서워.
느낌 이상했어?
원래 젖소는 무서워해. 우리 하온이 젖소가 무서워. 가서 봐.
자, 얘한테 잘 타보고 선생님 구멍 좀 뚫어드릴 거예요.
어머. 어머. 엄마.
자, 제가 바늘로 구멍을 뚫어드릴게요. 없어요. 네, 입맛이 없어요. 네, 이거는 근데 그래도 왜 하던 거라서. 그때 한번 제가 9월달에 한번 휴가 간 적이 있거든요. 우리 저기 해보자. 그래서, 응가 청소하는 거야. 네, 약간 이렇게, 애기들도 응가 문 모양을 놔두니 조금 이렇게 딱딱하고 잘 안 만들려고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여기 이렇게 꾹꾹 누르면 동글동글 알처럼 이렇게 조금 좀 말랑이처럼 돼. 엄청 좋아하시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막, 그때는 아들 하나 있으면 좋지 하셔가지고.
아빠 줘요?
그냥 저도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아들이면 좋겠다 했는데, 다행히, 아니, 태몽이 아들 꿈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아들이더라고요. 진짜 저도요. 평소에 제가 태몽을 안 꿔가지고, 주변에서 다 꿔줘가지고, 딱 딸 꿈이었는데, 그때는 또 아들 꿈이더라고요. 제가 꿨는데, 아들일 것 같아, 아들일 것 같아. 진짜 아들이더라고요. 다행히. 너무 감사해요. 근데 또 이게 애들이 못 봐가지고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번 달 마지막이라서 한 2번밖에 안 남았어요. 너무 아쉬워요.
맞죠? 감사해서 사과만 주셔서 나는 아무도 모르면 어떡하지? 아까 일단 내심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그렇게. 근데 뭐 새로 오는 선생님도 되게 젊고 예뻐요. 애들이 금방 넘어갈 거예요. <laughs> 아니, 어린애들이 젊은 선생님 되게 좋아해요. 젊고 예쁜 선생님 되게 좋아해요.
아, 자.
없다? 어디 갔지? 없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없네?